이십일 대 국회 첫 국정감사에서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대전에 있는 중기부를 세종으로 이전해야 한다고 공식 언급했습니다. 논란이 큰 사안인데 대전 지역구인 황운하 의원은 삼십 분 거리로 옮기기 위해 수백억 혈세를 낭비해야 하냐며 거세게 질타했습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대전 정부청사에 있는 유일한 중앙부처지만 최근 세종 이전 여부를 놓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민주당 황운하 의원은 국회 국정감사에서 대전 정부청사가 수도권 과밀 해소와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조성된 만큼 대전에 있는 중기부를 세종으로 이전하는 것은 균형 발전 취지와 관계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
또 지방에 있는 중앙행정기관은 세종시 이전 대상에서 제외돼 있어 중기부가 세종으로 이전하려면 행안부 고시도 바꿔야 한다며 굳이 이전해야 하냐고 따졌습니다.
세종으로 이전하는 기관에 이제 중기부는 빠져 있죠. 왜냐하면 이제 수도권, 비수도권 지역은 제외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전청사와 세종청사 간 거리가 차량으로 삼십 분에 불과한데 타 부처와의 협업을 이유로 수백억 원이 드는 세종시 이전은 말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박영선 중기부 장관은 세종시 이전은 행안부가 결정할 문제라면서도 업무 공간 확보를 위해 세종 이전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상징적으로 청사 이전에.
그런 긴급한 회의가 열릴 때 이제 중기부 같은 경우에 간혹 이제 참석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업무의 효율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중기부의 수장이 세종 이전의 필요성을 공식 언급한 가운데 대전시와 지역 정치권의 반발이 거센 만큼 중기부 이전을 둘러싼 논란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TJB 김성민입니다.